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샬롬. 우리는 예수님을 자랑하는 이번 주 3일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캄보디아 속담에 절에서 태어나서 절에서 인생을 마감한다는 속담이 있어요. 공립학교는 100%가 전부 다 절 안에 학교가 세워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도덕이라든가 윤리 이런 것들은 전부 스님들이 가르치고 있고요. 지금 세대로서는 힘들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고요. 다음 세대.
ដោយសារពេលនោះពូខ្ញុំគាត់រៀននៅនឹងដល់ពេលការគាត់រៀនថ្នាក់ទី12គាត់នាំខ្ញុំអាសាមកព្រះវិហារបន្ទាប់មកខ្ញុំស្ដាប់ការគង្វាលរបស់តាមព្រះគម្ពីរខ្ញុំក៏បានជឿដល់ព្រះយេស៊ូវ។
បើតាមឆ្លងកាត់ចោលបញ្ចប់ឆ្នាំសិក្សាវា7ចំនួនបាទ7ចំនួនមានន័យថាចប់បាក់ឌុបហ្នឹង7ដងបាទអញ្ចឹងមានន័យថាឃើញសង្កេតឃើញថាមានកូនសិស្សខ្លះគាត់ទៅធ្វើជាគ្រូគង្វាលរៀន Bachelor ជាផ្នែកគ្រូគង្វាលកូនសិស្សខ្លះទៀតគាត់បញ្ចប់ការសិក្សានៅទីនេះគាត់ទៅបម្រើព័ន្ធកិច្ចតាមក្រុមជំនុំអញ្ចឹងគាត់ពេលដំបូងគាត់អត់ជឿដែរប៉ុន្តែអ្វីដែលគាត់ជឿពេលដែលព្រឹកឡើងយើងថ្វាយបង្គំ15នាទីដោយសារតែការចុះមកផ្សាយដំណឹងល្អគឺធ្វើឲ្យមានការផ្លាស់ប្ដូរច្រើនយើងផ្សាយដំណឹងល្អដែរប៉ុន្តែចង់និយាយថាយើងបានព្យាយាមអស់ពីលទ្ធភាពហើយវាអត់អ្វីដែលគាត់គិតថាវាអត់ប្លែកប៉ុន្តែបើបានបេសកជនមានបេសកកម្មចុះមកផ្សាយដំណឹងល្អដូចជារូបគាត់មានអារម្មណ៍ថាក្មេងៗគាត់សប្បាយចិត្តសប្បាយចិត្តច្រើនសប្បាយចិត្តច្រើននេះហើយគឺជាចំណុចដែលផ្សាយដំណឹងល្អដែរបានលេងកីឡាបានចម្រៀងបានលេងហ្គេមបានបង្រៀនបានណែនាំបានអា practice តិចតិចហ្នឹងនេះហើយគឺជាការផ្សាយដំណឹងល្អដែរអញ្ចឹងការផ្សាយដំណឹងល្អក៏កើតចេញពីបេសកជនដែលគាត់អាចអញ្ជើញមកពីបរទេសណែនាំបន្ថែមនេះក៏ជាសំណូមពរអធិដ្ឋានមួយ។
저는 이번에 삼일교회 정관 개정 TFT를 맡은 장성면 장로입니다. 정관이란 교회의 헌법과 같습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지만 사람들의 모임이다 보니 나름의 규칙이 필요합니다. 정관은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주님의 뜻대로 이끌어가기 위한 우리 안에 합의된 약속입니다. 정관 개정을 통해 교회의 조직과 활동을 성경적, 민주적, 합리적으로 명문화하고 규율함으로써 교회 사역과 운영을 잘할 수 있게 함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정관의 일부 부족한 부분들을 보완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교회 비전과 교회 안에서의 소통 절차와 합의 과정들을 더욱 투명하게 진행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3주 동안 홈페이지에 개정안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아직 안 보신 성도님들께서는 살펴보시는 시간을 가지시고요. 향후 재직회와 정교인이 참여하는 공동회의에서 개정안을 확정하게 됩니다. 성도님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온 교회 성도들이 함께 성경 읽기를 시작하는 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죠. 혹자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 그냥 성경 읽으라고 강조만 하면 되지. 그러나 우리가 어디 여행을 갔을 때 그 함께 여행을 갔던 사람들끼리의 공동의 경험이 생겨요. 아, 그때 23년도에 한 해 동안 성경을 정말 같이 읽었었지. 우리 함께 했지. 이런 것들이 공동체가 형성해야 될 기억의 자산이고 기억의 유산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이런 기억들이 평생 우리의 신앙을 버티게 해주고 또 유지해 준다는데 아주 중요한 초점이 있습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성경 함께 읽기 프로젝트, 여러분 다 함께 합시다.
말씀이 건강한 교회 삼일교회 새로 오신 분들을 정말 정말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새가족 등록하시고 건강한 공동체 생활하세요. 새가족 등록은 예배 후 5층 새가족부실로 오시면 됩니다.
부모 면허학교 오픈 세미나가 어제 오전 1층 소예배실에서 있었습니다.
자녀의 영적인 책임은 제1차적 책임이 누구에게 있을까요? 애가 걸어도 감사하고요. 그런데 내가 학부모다 생각하면 그 감동과 감사가 아이를 감시하게 되죠. 그죠?
해외 선교를 위한 1,000원 헌금이 예배 후 나가실 때 있습니다. 오늘은 일본 선교를 위한 1,000원 헌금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에는 미얀마 선교사님을 모시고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충성! 30자 군선교 위한 강습회가 이번 주 목요일과 토요일에 있습니다. 그때 뵙겠습니다. 충성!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가정을 꾸리고 성경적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3일 결혼 예비학교에서 스텝을 모집합니다.
태교란 무엇일까요?
막연한 생각에서 분명한 이해로 인도하는 3일 태아 부모학교로 임신부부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초청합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 일본 선교팀이 출발합니다. 일본 선교팀과 일본 연결교회를 위해 계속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2월 한 달간 교회학교 겨울성경학교가 계속 진행됩니다. 우리 아이들과 교사들을 위해서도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제 성경을 읽으세요.
성경을.